보세요. 아, 이러면 무서워요. 그럼 너무 무서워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웃는 얼굴로 하 하실 거예요. 준비! 하! 이번에 옆 사람 쳐다보면서 준비! 하! 아이고, 잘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하나, 둘부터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웃으면서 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사랑하며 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해하며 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행복하게 살게요. 네, 이거 연습해 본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면 숨차시니까 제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면 어르신들은 뒤에 글씨만 읽으실 건데요. 아유, 선생님 글씨가 잘 안 보여요. 그러면 그냥 옆에 사람 잘 하나 귀를 들으면서 그냥 이것만 하고 계시면 돼요. 이거만. <laughs> 글씨 안 보인다고 딱 짜증내지 마시고 잘 그냥 따라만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제가 해드려요. 다 하면 숨 차세요. 준비부터 가겠습니다. 준비! 하! 한 번 더 준비! 하! 아버님들만 준비! 하! 아니, 아버님들만, 아버님들만. 다시 아버님들만 준비! 어이구, 잘하셨어요. 어머님들만 준비! 어우, 맞아요. 잘하셨어요. 전체 다시 한번 준비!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이러면 제가 지금 육 분 남았는데요. 저 한 시간 더 할 거예요. <laughs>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웃으면서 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사랑하며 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이해하며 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행복하게 살게요. 옆 사람 쳐다보면서 알았지? 알았지? 다시 한번 두 손을 활짝 펴면서 알았지? 알았지? 그러면 뭐라고 대답해 주셔야 돼요? 물론이지. 아니요, 물론이지. 시작. 물론이지.